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북 영주시에 있는 소수서원에 왔습니다. 서원은 조선시대 사립 중등교육기관으로 유학자에 대한 제사와 유교교육을 담당하던 곳이었습니다. 이곳 소수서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으로 당시 풍기 군수인 주세붕이 천오백사십삼 년에 설립하였습니다. 소수서원의 원래 이름은 백운동 서원이었는데요. 천오백사십팔 년 풍기군수로 부임한 퇴계 이황의 노력으로 국가로부터 공인받은 서원이 되었고, 당시 임금 명종은 소수서원이라고 쓴 현판을 내렸습니다. 소수서원은 최초의 서원이기 때문에 다른 서원들에 비해서 건물이 자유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주문을 통해 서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원 내부는 공부하는 공간과 제사 지내는 공간으로 나누어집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강학당인데요. 유생들이 모여서 강의를 듣던 곳입니다. 내부에 소수서원이라고 쓴 현판은 명종 임금이 직접 쓴 글씨를 새긴 것입니다. 이 강학당 건물은 보물 제천사백삼 호입니다. 강학당 뒤로는 직방재와 일신재가 있는데요. 이 건물은 유생과 교수들이 생활하던 숙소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각각 독립된 건물이 아니고 하나로 이루어진 구조인데 편액으로 둘을 구분했다고 합니다. 일신은 나날이 새로워져라, 직방은 깨어있음으로 마음을 곧게 하고 바른 도리로 가지런히 행동해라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서원 주변에는 아름다운 솔밭이 있는데요. 겨울을 이겨내는 소나무처럼 인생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참 선비가 되라고 이 소나무들을 학자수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소수서원은 이천십구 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는데요. 성리학과 관련된 문화적 전통과 역사적 과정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보편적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앞에 건물은 장서각인데요. 나라에서 내려준 서책과 각종 책 삼천 권을 보관했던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지락재입니다. 원생들이 거처하면서 공부하던 곳인데요. 지락은 지극, 지극한 즐거움은 독서많은 것이 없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 건물은 학구재인데요. 지락재와 마찬가지로 원생들이 공부하던 공간입니다. 학구는 성현의 길을 따라 학문을 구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영정각인데요. 소수서원에 보관하는 영정을 모시기 위해 천구백칠십오 년에 지은 건물입니다. 여기에 보물급 영정이 많기 때문에 특별히 건립한 곳입니다.
내부에는 주자학의 시조인 주자의 영정, 그리고 우리나라 주자학의 선구자인 안향의 영정, 소수서원을 세운 주세붕의 영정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소수서원 동쪽으로는 죽계천이 흐르는데요. 죽계천 건너편에 정자 있는 곳이 취한대입니다. 죽계천을 건너서 취한대로 가봅니다. 죽계천에서 바라보는 모습도 정말 아름답네요. 취한대는 퇴계 이황이 터를 닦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요. 푸른 산의 기운과 시원한 물빛에 취하여 시를 짓고 풍류를 즐긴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정말 이름값 할 만큼 멋진 풍경이네요. 정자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지은 거라고 하고요. 공부에 지친 원생들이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했다고 하네요. 소수서원을 휘감아 흐르는 죽계천도, 그리고 가을 단풍도, 취한대도 정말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소수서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으로 왕실로부터 막강한 지원을 받은 서원입니다. 그런데도 매우 검소하고 소박하고 단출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중요한 것은 물질이 아니라 정신이라고 생각한 선비들의 청빈하고 고결한 마음가짐이 나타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훗날 세월이 흘러 서원의 폐단이 늘어나고 흥선대원군이 서월, 서원 철폐령을 내렸을 때도 소수서원은 회철되지 않고 남은 사십칠 개의 서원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소수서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